지아라 킹티비의 킹입니다. 오늘은 이거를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광개토 대왕이랑 얘랑 싸우는 걸 보여드릴게요. 싱, 싱. 나는 만만치 않지. 싱, 일단 연기하는 모습 잠깐 보여주겠습니다. 싱, 싱. 나도 만만치 않아. 너가 그렇게 셀 것 같아? 아니야, 나도 셀 거야. 우리 지금 광개토 대왕 승리. 뭐야? 광개토 대왕 승리했습니다. 오늘은 광개토 대왕으로 살아남기를 해볼 겁니다. 광개토 대왕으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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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, 샤, 피, 삐. 어, 죽었습니다. 자, 한 명 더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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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이겼습니다. 어, 뭐야. 중간에 이거 빠졌네. 아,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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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빠진 거 같네. 아, 나 이거 웃기는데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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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그리고 다시, 이거 다시 떼어보겠습니다. 얘가 일단 에너지를 회복해야 된다. 이거 맛있겠다. 자, 일단은 촬영을 찍고 있기 때문에. 자, 연기 들어갑니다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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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치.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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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자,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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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샤, 넌 나를 못 이겨. 아니, 뭔 소리야. 띵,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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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띵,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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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, 띵, 칭, 칭. 잠깐만요. 큰아빠 잘못했어요. 자, 계속하겠습니다. 칭, 칭, 칭. 몇 분 남았어요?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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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! 이제 광개토 대왕. 이제 이 말이 탄, 내 말을 뺏어간 일이 한번 공격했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찡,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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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이겼습니다. 자, 대망의 마지막 베놈. 찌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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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용. 덤비겠습니까? 네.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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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졌습니다. 한 판 졌고요. 아, 한 판 졌네. 아, 아깝네. 아, 한 판 졌네. 자, 잠깐만요. 자, 일단 가보겠습니다. 자, 대놈 한 번 다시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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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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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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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칭! 짠짠짠짠짠짠. 이겼습니다. 그나마 오 분 남았어요. 네, 뭐라고요? 자, 계속 싸워보겠습니다. 이걸 한 번 더 싸워보겠습니다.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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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띵, 싱, 싱, 아, 싱, 띵, 싱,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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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, 아, 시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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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아, 참, 나도 만만치 않아. 치, 치, 치. 그래도 너를 이길 수는 없다. 어, 어. 아, 어, 아, 야, 너를 이길 순 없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, 어. 자, 에너지가 떨어졌기 때문에 치킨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냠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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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자, 얘가 먹었습니다. 자, 십 분 했어요. 육 분 남았어요. 아직도 오 분이요.
마무리해 인사해.
자, 아직은, 자, 일단은 이거를 다시 해보겠습니다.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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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자, 자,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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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, 싱. 자, 다시 예, 일단은 이 캐릭터로 이거를 베놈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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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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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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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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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빙. 유령차 칭. 자, 띵. 자, 일단 열어보겠습니다. 참. 자, 띵, 띵. 어, 빠졌네. 아유, 잘 빠지네. 자, 잠깐만요. 자, 대단합니다. 다시 따라보겠습니다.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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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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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야, 약점이다. 와, 이겼습니다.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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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띵, 띵, 띵. 졌습니다. 어, 칭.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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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띵, 유형칼로, 유형카드 경고. 베놈. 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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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칭. 싱, 싱, 싱. 자, 일단은 배가 고프기 때문에 맛있는 거 얌얌 먹겠습니다. 식당 가서. 아, 맛있겠다. 으, 막, 맞아, 맞아, 맛있겠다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나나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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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. 아우, 잘 먹었다. 자, 일단 이제 베놈 모드처럼 가볼까? 싱. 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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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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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샹.
네, 끝내요. 이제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 영상 좋아요, 좋아요, 아니, 조회수 사십 명 넘으면 이상 하겠습니다. 이상 하겠습니다. 안녕!